한 발 더 깊이 있게 뉴스 속으로 시사인이 만드는 정치 라이브 김은지의 뉴스IN 1월 30일 방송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시사IN 김은지 기자고요. 첫 번째 코너 뉴스 리액션으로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쏟아지는 뉴스에 어떻게 반응하셔야 될지 알려드리는 시간인데요. 이은기 기자 안녕하세요. 네, 화요일의 뉴스 리액터 김준일 뉴스톱 수석 에디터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자, 뉴스 바로 들어가 볼까요? 첫 번째 뉴스 키워드 보시죠.
이태원 참사 특별법 거부권 행사.
네, 이게 뭐 밝게 시작할 수 없는 뉴스인 것 같은데요. 오늘 결국 이태원 참사 특별법 거부권이 이제 의결됐고요. 또 대통령이 재가했죠.
네, 오늘 윤석열 대통령이 이태원 참사 특별법 거부권을 행사했습니다. 양곡관리법, 간호법, 노란봉투법, 방송사법, 그리고 이른바 쌍특검법 등 8개 법안에 이어서 9번째 거부권 행사인데요. 민주화 이후에 거부권을 가장 많이 행사한 노태우 전 대통령의 기록을 연달아 갈아치우고 있습니다. 방기선 국무조정실장은 거부권 행사를 의결한 뒤에 그 이유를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이태원 참사 특조위가 너무 강력한 권한을 가지고 있고 특조위 구성의 공정성이 보장되지 않고 특조위 업무 범위와 권한이 광범위하고 그간 진상규명이 정상적으로 진행돼 왔고 특조위 예산이 인건비로만 96억 원이 쓰여서 특별법이 근본적인 문제를 가진 법안이다라고 한 건데요. 윤석열 정부는 이태원 참사 피해자 지원과 보상 대책 중심의 대책도 함께 발표했습니다. 유가족과 협의해서 참사 피해 지원 종합 대책을 추진한다는 계획인데요. 지원금, 의료비, 간병비 확대, 그리고 심리안정 프로그램을 확대하고 추모시설 건립 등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껏 윤석열 대통령이 거부권을 행사한 8개 법안 중에서 지금 재표결을 아직 하지 않은 쌍특검법 법안을 제외하면 6개 법안이 재의결에서 모두 부결돼서 폐기됐고요. 오늘을 기준으로 국민의힘 의석수가 112석이기 때문에 쌍특검 법안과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재의결에서 가결되려면 국민의힘에서 반드시 이탈표가 나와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오늘 현장에 이명익 사진 기자가 갔었는데 먼저 좀 그 영상부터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은기 기자, 영상에 대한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네, 오늘 국무회의가 진행됐던 정부청사 앞에서 이제 거부권 행사가 의결되자 유가족들이 좀 분노하고 절규해하시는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국무회의에서 거부권이 의결된 뒤에 이태원 참사 희생자 유가족분들은 유가족이 바라고 요구했던 건 오로지 진상규명이었다.
이런 정당한 요구를 무시하고 정부는 끝내 배보상을 운운하면서 유가족들을 모욕하고 묵살했다 이렇게 비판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민주당 원내 지도부는 유가족들을 찾아서 비공개 간담회를 진행하기도 했는데요. 좀 이 자리에 계셨던 분한테 여쭤보니까 유가족분들은 다시 국회의 시간이다. 재의결 때 특별법이 통과될 수 있도록 국민의힘 의원들을 설득해달라 이렇게 요구했다고 하고요. 민주당 원내 지도부에선 구체적인 이야기를 하진 않았다고 하는데 그러니까 재의결 시점 등을 좀 긴밀하게 논의하겠다 이 정도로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네, 익숙한 장면의 반복인 것 같은데 유가족이 바라고 요구하는 건 진상규명이다. 이러한 요구를 무시하고 끝내 배보상 운운하면서 모욕하고 묵살했다. 이 말이 핵심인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좀 안타깝고 우리 유가족분들이 상처 입으신 거에 대해서 정말 어떻게 위로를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일단 뭐 재난의 정쟁화 뭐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거 사례를 들이켜 보면은 이제 세월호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이제 정쟁화되고 이게 정권에 대한 책임론이 이제 불거지면서 그거를 막기 위해서 끊임없이 뭔가의 회유 그리고 이제 소위 말하는 허위 정보 가짜 뉴스들이 많이 퍼졌어요. 그러니까 유가족들이 뭔가 특혜를 요구했다. 근데 이제 그것도 제가 이제 팩트 체크도 했지만은 특혜를 먼저 요구한 게 아니라 정치권에서 여당 야당 할 것 없이 뭔가 특혜 이런 것들을 지원책을 주겠다라는 건데 이게 뭐 유가족들이 먼저 요구했다 이런 식의 이제 프레임들이 잘못 짜여져 가지고 알려져 가지고 지금까지도 사실 고통받고 있거든요. 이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여기에서도 정부에서 지금 피해를 뭐 보상해주겠다, 돈으로 해주겠다, 뭐 심리적 치유를 해주겠다라는 건데 본인들이 피해자가 가장 원하는 걸 해줘야죠. 그게 이제 핵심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게 세월호 때보다 저는 더 안 좋은 거라고 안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그때는 이주영 장관, 해수부 장관이 거기에서 상주를 하면서 끊임없이 대화를 하고 유가족들을 좀 보듬고 이런 노력들이 있었어요. 정부 차원에서 좀 미흡한 게 있더라도 그래서 어느 정도는 이제 소위 말하는 대화의 창구가 있었는데 지금은 거의 아무것도 안 되고 있다. 그리고 유가족들하고 어떤 대화도 사실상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 대통령도 만나지 않고 있고 이런 걸 봤을 때 이게 굉장히 좀 장기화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 것 같고 결국 결과적으로는 이거는 정권의 부메랑이 될 겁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세월호 당시에 그때 이제 선거가 있었고요. 지방선거에서 굉장히 선전했어요. 정부가.
새누리당이 당시, 예.
새누리당이 당시에 새누리당이 생각보다 이제 선전을 했는데 이게 결국은 소위 말해서 마일리지가 쌓여가지고 박근혜 대통령에 대한 그 탄핵까지 전 이어졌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응어리가 진 게 사람들이 풀리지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일반 시민들도 마찬가지고 결과적으로 보면은 굉장히 이게 정권에 굉장히 안 좋은 식으로 작용할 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그 당시에 총리도 결국 물러났었고 말씀처럼 이제 해수부 장관도 사태를 수습한 다음에 자리에서 내려왔던 것 같은데 이번 일로는 그 어떤 정무직 장관이나 책임자들이 물러나지 않았다.
그렇죠.
이 부분 짚어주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뉴스 키워드 볼까요?
한동훈 비대위 공세적 언론 대응.
네, 국민의힘이 좀 공세적으로 언론 대응에 나서고 있다 이런 지적이 있네요.
네, 최근 국민의힘의 언론 대응이 빨라졌습니다. 그제죠. 1월 28일에는 JTBC를 허위사실 유포에 따른 명예훼손 혐의로 고발했는데요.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이 1월 25일 경기도 의정부 제일시장에 방문했을 때 매출 오르게 힘껏 하겠습니다 라고 한 발언에 배추 오르게 라고 자막을 단 것을 좀 문제 삼았습니다. 그러니까 1월 29일에는 성명불상의 게시글 작성자들을 명예훼손 혐의로 또 고발했는데요. 그러니까 커뮤니티에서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양산 통도사를 방문했을 때 문재인 대통령 사저를 방문했다는 게시글을 작성했다는 이유입니다. 그러니까 1월 10일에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부산을 찾아서 사직에서 롯데야구 봤다라고 한 발언을 좀 비판했던 언론들을 언중에 제소하기도 했는데요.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부산 고검으로 좌천됐던 2020년은 코로나 무관중 방침이던 때라서 사직구장 관람 자체가 불가능했고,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당시에 이렇게 아침에 화면에서 보이시겠지만 오전 8시쯤에 공개를 한 사진이거든요. 그러니까 국민의힘이 공개한 사진도 2008년 사진이라는 점을 지적한 보도들이 대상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오마이뉴스도 그 언론사 중에 한 곳인데요. 그러니까 오마이뉴스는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언중위에 낸 신청서에 한동훈 위원장의 실제 발언은 사직에서 롯데 야구를 봤다는 것으로 사직구장에서 야구를 봤다고 발언한 바 없어서 이를 바로잡고자 한다. 그러니까 해당 보도로 인해서 심각하게 회복할 수 없는 피해를 입었다라고 적혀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네, 국민의힘 내부 반응을 이은기 기자가 좀 취재를 했죠.
네, 국민의힘에서 좀 미디어 대응하는 사람들한테 물어보니까 한동훈 비대위가 들어서고 달라진 모습이 맞다. 그러니까 공세적으로 빠르게 언론 보도에 대응하는 모습이 달라진 모습이 맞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관계자는 좀 쌍방향으로 의사결정이 빨라졌다고 설명했는데, 그러니까 밑에서 예를 들면 보도를 보고 문제라고 판단해서 보고를 하면 위에서 결정이 빨리빨리 내려오고 위에서도 이렇게 대응할 보도를 알게 되면 바로바로 밑에 알려준다는 건데요. 그러니까 이 관계자가 한 말에 따르면 한동훈 비대위원장 본인이 언론 대응의 선수고 법리적으로도 선수다라고 하면서, 그러니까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서 시간이 걸리는 게 개인 사실관계 확인을 위해서 제일 시간이 많이 걸리는데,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자신에 관한 거 자신이 제일 잘 아니까 빨리빨리 대응을 해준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습니다. 그래서 좀 총선에 유리한지도 물어봤거든요. 이런 대응이 어떨지. 근데 총선에 훨씬 유리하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가짜뉴스 대응은 시간이 제일 중요한데 이렇게 빨리빨리 대응할 필요가 있다고 합니다.
네, 사실 김준일 에디터도 국민의힘의 빠른 언론 대응에 한 당사자이시기도 하잖아요.
네. 예, 예.
네, 어떻게 보시나요?
일단은 요거는 한동훈판 바이든 날리면이구나. <laughs> 뭐 이 말씀 안 드릴 수가 있는데, 그러니까 오마이뉴스에 지금 정정보도 신청하고 언중위 간 게 사직 구장에서 봤다와 사직에서 봤다. 그러니까 좀 죄송한데 좀 대응이 좀 이 말씀 <laughs> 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그러니까 지금 국민의힘 주장은 지금 사직에서 봤다라는 거지 사직구장에서 봤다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거 너무 센 거 아닌가요? 아무리 유튜브여도. <laughs> 네. 예.
뭐 이게 뭔 말이죠 이게? 정말 그러니까 이런 거는 그냥 해프닝으로 끝내면 되는 거예요. 이거를 굳이 언중위를 가져가고 소송을 하고 지금 또 뭐가 있냐면은 이제 강창희 의원이 진보당 강창희 의원이 이제 죄송합니다.
강성희 영.
강성희입니다. 죄송합니다. 강성희 의원이 이제 진보당 강성희 끌려나가는 장면을 보고 지금 국민의힘의 과기정통위 이제 간사인 박성중 의원이 이 방송사들이 일방적으로 강성희 의원의 입장만 보도를 했다라는 거를 문제 제기를 넘어가지고 유튜브 썸네일이 문제가 있다. 끌려나가 뭐 이런 것들을 다 달아가지고 이게 문제가 있고 일방적이다라는 주장을 했어요. 이제 유튜브 썸네일까지 지금 검열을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국민의힘이. 그러니까 맨날 자유를 그렇게 부르짖고 이런 정당이 도대체 그러니까 좀 너무 구시대적이에요. 저는 이 국민의힘이 보수의 가치에 정말 부합하는지 정말 좀 심각하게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좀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좀 기본적인 마인드가 좀 바뀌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그 미국이나 뭐 이런 공화당이나 이런 데서 이런 거 하는 거 봤나요? 그러니까 좀 정신 좀 차리면 좋겠고, 그러니까 이거는 뭐라고 할까요? 저는 당사자로서 고소를 당한 당사자로서 정정당당하게 정보공개 청구와 행정소송으로 대응할 겁니다. 법무부를 상대로. 어쨌든 아직 소장 날아오기만 기다리고 있는데 그 제가 당한 거는 뭐냐면은 한동훈 법무부 장관이 법무부 장관 당시 검찰 인사를 해가지고 김건희 여사 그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검사들을 다 인사 발령을 냈는데 이거와 관련해서 제가 한동훈한테 뭐 책임이 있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이게 뭐 허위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럼 그 당사자들이 정말로 지금 인천지검하고 대전지검에 가기를 원했는지 인사 소원수리 받잖아요. 그럼 그거를 봐야지 내가 허위인지 아닌지 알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 당사 인사 발령 난 사람들이 그러니까 그 사실관계를 확인을 하지 않고 나한테 이거를 허위라고 얘기를 하면 안 되니까 제가 정보공개 청구와 행정소송으로 다 끝까지 대응할 겁니다.
예. 사실관계 확인서를 필요한다.
어디 한번 붙어보고 이렇게 되면은 누가 좋은지 한번 끝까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네, 세로이님께서 준일쌤 걱정돼요. 그러지 마요라고 <laughs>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아니 이 방송도 지금 모니터링 할 수 있거든요. 아까 그 발언 너무 센데 조금 이렇게 톤 다운 하실 생각은 없으신가요?
없습니다. 예.
네, 그러면 시사인은 이와 좀 무관한 걸로 선을 좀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주. <laughs> 예, 이건 제 의견이에요. 예.
근데 저 궁금했던 게
네, 네.
예.
어제는 JTBC 보도에 배추 오르게로 자막을 잘못 단 걸 두고 그러니까 정정 요청을 하기보다는 바로 고발을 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런 식의 대응이 어쨌든 뭐 저희도 매체이긴 하지만 언론사한테 끼치는 영향들이 있을 것 같아서.
있죠. 위축되고요. 사실은 배추 오르게가 아마 매출 오르게가 맞겠죠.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제가 이제 듣지를 못해가지고 했는데 이건 맞으면은 이거는 방송사가 잘못한 겁니다. 이거에 대해서 근데 고소고발을 이제 처음부터 하겠다라는 것 자체가 그러니까 좀 불편한 보도가 많은 언론사에 대해서 뭐 딱히 이 너희들한테 관용을 베푸지 않겠다, 뭐든지 법적 대응하겠다라는 건데 제가 TV조선이나 채널A한테 국민의힘이 뭘 한 거를 못 봤어요. 그러니까 거기에도 불편한 보도가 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굉장히 편향적이에요. 제가 보기엔 누가 진짜 편향적인지를. 그리고 원래 모든 진보도 보수도 있고 우리한테 불리한 보도도 있고 우리한테 유리한 보도도 있고 있는 겁니다. 왜 이런 거를 참지를 못하는지 모르겠고 제가 오늘 내일자로 이제 한겨레 칼럼 하나 썼는데 제목이 그거예요. 편파를 허하자. 예. 그러니까 방심위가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류희림 방심위원장 때문에 난리가 났는데 쉽게 얘기하면 지금 바이든 날리면도 지금 징계 뭐 9개 그 언론사들 지금 의견 진술해가지고 지금 징계 때리겠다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외국은 이런 거 안 합니다. 그러니까 방송 내용에 시사 보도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징계를 하지 않아요.
실제로 유학파시니까 잘 아시죠?
기본적으로. 아, 뭐 유학을 안 했어도 다 아는 내용이고요. <laughs> 미국이나 영국이나 프랑스나 우리가 얘기하는 전 세계 어느 선진국도 한국처럼 이런 식으로 하지 않아요. 방송에 대해서 심의를. 그러니까 그냥 선진국처럼 하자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좋아하는 선진국 얘기를 하면은 그래서 방송에 대해서 편파를 허하는 게 저는 언론 자유의 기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TV조선이 본인들의 그러니까 완전 법을 위반하지 않는 이상 본인들이 원하는 대로 다 뭐 하고 싶은 대로 하고 MBC나 뭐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되는 거예요. 그거를 모든 내용을 다 편파로 이제 규정을 하려고 하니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편파성을 인정해야 되지 않을까요? 시사인의 편파성도 인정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방송이 아니긴 하지만, 그렇죠. 저희 유튜브는 방송이긴 하죠.
<laughs>
예, 열심히 또 만들어보고 있는데, 버블님이 맨날 청각 테스트, 시각 테스트, 송영건님이 김준일님 화이팅 하세요. 뭐 이런 게 실시간으로 달리고 있는데, 저는 이번 사건에 또 좀 재밌었던 게, 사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양산 통도사 갔을 때 문재인 대통령 사저 방문했다라는 가짜뉴스가 있는지도 몰랐었거든요. 근데 오히려 이 보도 때문에 이런 게 있구나라는 생각도 들던데, 아니 모니터링을 어떤 방식으로 어떻게 하고 있는 것일까라는 생각이.
이게 그게 그 특정 커뮤니티나 아니면 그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전달을 해줘요, 이렇게. 이게 뭐, 그러니까 당에다가 그러니까 모든 거를 다 할 수가 없으니까 모니터링 요원도 있는데 이거를 이제 모니터링 요원들은 주로 이제 큰 방송사 위주로 보거나 방송사에는 하수하는 유튜브를 요즘은 되게 바빠졌대요.
한동훈 위원장 쪽에다가요? 당에다가? 예.
특히 장성철 나오는 거 끝까지 추적해서 다 본답니다.
아니, 김준일 아닌가요?
자, 장성철 김준일 나오는 거 다 본다고 하니까 자 요주에 조심하시고 하여간 요즘은 그런데 다른 데서 제보도 많이 해요.
김준일?
그래서 그거를 가지고 이제 많이 뭐 징계 뭐 요저 소송도 가고 그러는데. 어쨌든 조금 뭐 불만인 게 있더라도 조금 좀 대범하게 대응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예.
네.
제가 최근에 한동훈 비대위원장 팬클럽 사이트 위드훈이 들어가서 좀 공지사항 읽은 적이 있는데 이제 그 팬클럽 회원분들의 역할이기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한동훈 비대위원장과 관련된 게시물들, 보도들을 모니터링하고 거기에 댓글을 달거나 이렇게 제보를 하거나 이런 것들이 좀 팬들의 마음에서도 비롯되는 게 아닐까 싶더라고요.
되게 재밌는 포인트네요. 게다가 한동훈 이제 그 비대위원장의 팬클럽 같은 경우에 지금 또 윤석열 대통령과도 약간 각세운다 이런 보도들이 있던데 팬클럽 회원들의 마음이 굉장히 복잡할 것 같습니다.
빨리 싸웠으면 좋겠다. 잘 싸워라 제대로. <laughs> 예, 두 사람 검사 내전을 보고 싶다. 예.
네, 스트롤러님이 김준일 감시자들 크크크크라고 남기셨는데요. 오늘 센 발언만큼이나 굉장히 댓글창이 폭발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전하면서 다음 뉴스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공수처 표적 감사 당하나?
네, 감사원이 상반기 감사 대상에 공수처를 포함했다라는 소식이네요.
네. 네, 아직 감사 대상에 포함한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감사원이 올해 상반기 감사 대상에 공수처를 포함할 계획이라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감사원 사무처가 2024년 연간 감사 계획을 작성해서 감사위원들한테 보고를 하면 감사위원들이 이제 심의를 하는 그런 구조인데요. 그러니까 다음 달 감사원 사무처가 공수처를 포함해서 2024년 연간 감사 계획을 보고를 했고, 그러니까 다음 달에 열리는 감사위원회에서 심의가 이루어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감사원은 원칙적으로 2년 주기로 기관 운영을 감사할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감사원이 2022년 10월부터 12월까지 공수처를 감사해서 2023년 7월에, 그러니까 작년이죠. 감사 결과를 공개했거든요. 그러니까 감사를 한 시점을 기준으로 해도 좀 1년여밖에 지나지 않았는데, 그러니까 그리고 감사원이 좀 원칙적으로는 가능하긴 하지만, 그러니까 2년마다 같은 기관을 감사하는 경우 자체가 드물다는 점에서 그러니까 공수처를 표적 감사하는 거 아니냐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더군다나 최재해 감사원장이랑 유병호 사무총장 같은 다수의 감사원 관계자들이 지금 공수처 수사를 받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전현희 전 국민권익위원장 감사원 표적감사 의혹으로, 그리고 특히 유병호 사무총장은 감사원이 전현희 전 위원장을 표적감사하는데 깊숙이 관여한 혐의를 받는 이 사건의 좀 핵심 피의자이기도 합니다.
네, 그러니까 국가기관들끼리 이게 좀 모양새가 이상해졌다라는 생각도 드는데 특히나 유병호 감사원 사무총장은 역대 감사원 사무총장 중에 가장 유명하신 분이기도 하잖아요.
그렇죠.
감사원 좀 제어에 대한 이야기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좀 영 작동하지 않고 있는 것 같네요.
그러니까 이제 헌법상 기구인 감사원은 이제 감사위원들의 의결로 이게 이제 진행이 돼야 되는데 거의 감사원장보다도 사무총장의 개인적인 판단으로 지금 진행되고 있다 이렇게 비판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고 이거는 뭐 여러 가지 쟁점이 있는데 좀 짧게 말씀드리면은 감사원을 대통령 직속기구로 계속 두는 게 맞느냐.
네.
여러 가지 좀 논점이 있는 것 같아요. 미국처럼 의회에 두는 것도 좀 고려를 해봐야 되겠다. 특히 우리나라처럼 대통령의 권한이 너무 과도하게 집중돼 있는 이런 나라에서는 미국처럼 좀 의회로 이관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감사원이 이제 이게 사실은 회계감사와 이제 직무감사가 있는데 우리나라는 너무 이 직무감사 쪽에 조금 초점이 맞춰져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일종의 공직감찰. 그런데 다른 나라는 뭐 나라마다 좀 다르지만은 이 감사원의 기능이 좀 제한적인 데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맞는지 조금 이제 좀 전체적으로 감사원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 공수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문재인 정부 때 야심차게 출범을 했는데 그냥 기구 자체가 완전히 바보가 된 것 같아요. 그냥 뭐 특별히 뭔가 하는 일도 없고. 근데 사실은 공수처가 좀 기능을 하려면 오히려 인원을 늘려야 되고 좀 예산도 늘려야 되는 이런 상황인데 지금 공수처 수뇌부들은 다 사퇴하고 좀 뭐 후임도 안 정해져 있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뭐 좀 기능적으로 예를 들면은 좀 여야가 합의를 해가지고 공수처를 좀 더 확대를 하든지 아니면 다른 식으로 재편을 하든지 조금 뭔가 손을 볼 필요가 있진 않을까.
네.
그런 이거 감사 요구하고는 좀 무관하게 그리고 뭐 이제 불편한 게 있으니까 감사를 하는 것 같은데 다들 나중에 저기 <laughs> 무슨 일을 당할지 다들 모두 모르실 겁니다. 정권 바뀌면은 예, 제가 보기에는 감옥 갈 몇 명이 좀 눈에 보여요. 그 중에서 한 분이 이제 요 뭐 이름은 말하지 않겠습니다. 이분은 굉장히 유력하게 감옥에 갈 것 같습니다. 예.
작두 타신 건가요, 지금?
<laughs> 제가 예언할게요. 예언하는데 유모 씨는 거의 감옥에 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직권남용 혐의를
예. 예, 예.
네.
말씀하시는 건가요?
이미 너무 많은 걸로 지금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제작진들?
오늘 너무 발언들이
쇼츠각이 나왔다.
<laughs>
세서
<laughs>
감당이 안 돼?
제 얼굴이 막 계속 빨개지고 있어요.
네, 한님이 워낙 이슈들이 넘쳐나니 이슈들 팔로우하는 것도 일이네요 라고 이야기하셨는데요.
<laughs> 일이야, 일, 이거.
저희가 오늘 시간이 약간 남았으니까 마무리하면서 김준일 에디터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말씀해 주시면 는다라는 소문이 있으니까 한번 마무리를 해주시겠어요?
예. 아이고, 예. 맞습니다. 예, 시사IN, 이제, 그 시사, 이 유튜브계 뭐 신흥 포식자로 지금 알려져 있죠. 예.
포식자까지인가요?
<laughs> 그 순식간에 13만 명을 지금 돌파를 해서, 돌파했나요?
<laughs> 지금 네.
12.9만입니다.
12.9만이면 지금 바로 여러분들이 구독, 알림, 좋아요 딱 눌러주시면 바로 오늘 방송 중에 13만 명을 돌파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laughs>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주에 개인 사정으로 한 주 쉬는데 다다음 주에 다시 열심히 나와서 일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굉장히 제작진들의 사랑을 듬뿍 받는 멘트를 하고 가셨습니다. 그러면 김준일 에디터는 다다음 주에 뵙는 것으로 하고요. 1월 30일 뉴스 리액션 여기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잠시 후 박성태, 장성철 콤비가 선보이는 여의도 박장대소 코너가 시작되니까요. 잠깐만 기다려 주십시오.